에스콰이어 3회는 주인공들의 숨겨진 과거와 상처가 현재의 사건과 맞물리며 법률 드라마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모든 정보들을 통합하여 3회 줄거리를 자세히 정리했습니다. 3회는 강효민의 어린 시절 트라우마를 보여주며 시작됐습니다. 정성스럽게 돌보던 나비고치를 너무 일찍 잘라주어 나비를 죽게 했던 이야기와 어머니의 과한 기대와 압박감으로 심인성 난독증을 겪었던 과거는 겉으로는 밝아 보이지만 내면의 깊은 상처를 지닌 그녀의 캐릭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회의 주요 사건은 택배기사 김덕호가 음주운전으로 몰린 교통사고였습니다. 그는 동료가 준 아이리시 커피에 술이 들어있는 줄 모르고 마셨다가 사고를 냈고 사고에 직접 치이지 않았던 아이, 민국은 다리마비 증상을 보였습니다. 아이 어머니는 택배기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2억 원을 청구했습니다. 윤석훈과 강효민은 사건을 맡아 조사를 시작했고 아이가 충돌하지 않았음에도 증상이 발현되는 원인을 파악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율림 로펌의 윤석훈은 리엔스 로펌의 비열한 협상 방식에 맞서 겁먹은 건 알겠는데 페어하게 하자 고 일갈하며 트럭기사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는 원고 측의 무리한 주장을 반박하며 입증 책임은 원고에게 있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한편 강효민은 친구이자 의사인 한설아의 도움으로 아이의 증상이 심리적 두려움이 신체에 영향을 미치는 노시보 효과로 인한 것이며 관심을 끌기 위한 뮌하우젠 증후군이나 하이포콘드리아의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로펌 내부의 갈등도 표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고태섭 대표는 윤석훈에게 율림의 대표 자리를 제안했지만 윤석훈은 가라앉는 배의 선장이 될 생각이 없다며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는 회사를 살리기 위해선 대대적인 구조 개혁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고 대표의 칼춤을 추는 망나니가 될 생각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한편 강효민은 자신에게 부당한 업무를 떠넘기는 선배 홍도윤에게 직장 내 괴롭힘이라며 맞서 통쾌함을 선사했습니다. 사건의 클라이막스는 법정에서 펼쳐졌습니다. 윤석훈은 아이의 엄마를 증인으로 세워 그녀가 51개월 된 아이에게 여전히 모유 수유를 하고 세상과 단절된 채 아이에게 집착하고 과잉 보호했음을 폭로했습니다. 아이의 증상은 바로 그 엄마의 과민 반응 때문이며 아이가 망가진 것은 이상미 씨의 집착 때문이지 피고 때문이 아니다 라는 그의 변론은 진실이었지만 뼈아팠습니다.
이에 강효민은 진실도 독처럼 쓰이면 결국 독일 뿐이라며 윤석훈에게 차갑게 맞섰습니다. 윤석훈은 선 넘지 마시죠 라는 경고로 그녀의 말을 끊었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에서 윤석훈과 강효민은 서로의 아픈 과거를 털어놓았습니다. 강효민은 완벽주의자였던 엄마와 쌍둥이 언니의 이야기를 고백하며 윤석훈의 말이 자신의 엄마를 향한 비난처럼 들려 과하게 반응했음을 사과했습니다. 이에 윤석훈은 과거 아내가 아이 없이 살자는 합의를 깬 채 아이를 임신하고도 자신의 동의 없이 지우려 했던 충격적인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반전은 사별한 줄 알았던 아내가 다른 남자와 재혼해 임신한 모습이 비춰지면서 윤석훈을 배신당했음을 암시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공유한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 깊은 감정적 유대관계로 발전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에스콰이어 3회는 주인공들의 과거 서사를 풀어내면서 앞으로의 전개를 예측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떡밥과 갈등 요소들을 심어놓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정보를 바탕으로 핵심적인 내용들을 분석해 볼까요? 윤석훈과 강효민은 서로 다른 아픔을 겪으며 각자의 정의관을 완성했습니다. 윤석훈은 아내에게 배신당한 과거 때문에 인간은 잔인할 만큼 이기적이라고 믿게 되었고 진실을 파헤치는 과정에서 냉정함을 잃지 않습니다. 반면 효민은 완벽주의자였던 어머니의 압박감과 쌍둥이 언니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사람의 감정을 먼저 생각하고 진실이 독이 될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이들의 상반된 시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충돌할 것입니다. 윤석훈이 법리적 승리를 위해 비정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효민은 인간적인 측면을 호소하며 반기를 들 것이고, 이 과정에서 둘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고 성장할 것입니다. 로펌 내의 권력 다툼은 이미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고 대표가 윤석훈에게 차기 대표 자리를 제안했지만 윤석훈은 가라앉는 배라며 이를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이는 윤석훈이 로펌의 미래를 어둡게 보고 있으며 현재의 경영진과 대대적인 구조개혁에 대한 의견 충돌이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복선입니다. 야심만 가득한 고태섭은 윤석훈의 거절을 기회 삼아 자신의 입지를 다지려 할 것이고, 여기에 복귀한 권나연 변호사까지 가세하면서 율림 로펌은 그야말로 정치 싸움의 소용돌이에 휘말릴 것입니다. 윤석훈은 법적 사건뿐만 아니라 이 복잡한 로펌 내부의 암주 속에서 자신의 정의를 지켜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효민의 전 남자친구인 한성찬은 3회에서 효민과 윤석훈에게 연달아 굴욕을 당했습니다. 사랑과 자존심을 동시에 잃은 그는 앞으로 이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리엔서 로펌의 변호사로서 법정에서 다시 맞붙거나 혹은 로펌의 정치적 싸움에 끼어들어 윤석훈과 효민을 위기에 빠뜨릴 강력한 빌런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3회에 등장했던 홍도윤 변호사와의 갈등은 로펌 내 불합리한 업무 지시와 직장 내 괴롭힘 문제를 보여주며 앞으로도 이와 비슷한 갈등이 이어질 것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흑수저 변호사와 금수저 변호사의 대비되는 서사는 로펌이라는 치열한 공간에서 벌어지는 사회적 배경의 차이와 그로 인한 미묘한 갈등을 지속적으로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3회는 주요 갈등 구도를 선명하게 드러내고 각 인물에게 깊은 동기와 서사들을 부여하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던 에피소드 같네요.
아직 초반이지만 지금까지 쌓아온 갈등 포인트와 복선들을 토대로 에스콰이어의 결말을 예상해봤습니다. 흥미로운 등장인물들의 서사가 워낙 탄탄해서 여러 가지 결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결말은 바로 사이다 복수극입니다. 윤석훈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긴 전 아내의 배신, 그리고 강효민에게 굴욕을 안겨준 한성찬의 복수심은 결국 율림 로펌의 내부 권력 다툼과 얽히게 될 것입니다. 윤석훈과 강효민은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힘을 합쳐 고태섭이 주도하는 로펌의 비리, 그리고 그 배후에 숨어있는 거대 세력의 비리를 파헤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성찬이 고태섭의 편에 서서 주인공들을 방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결국 윤석훈의 뛰어난 전략과 효민의 인간적인 매력이 시너지를 발휘해 모든 악행을 만천하에 드러내고 악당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우며 통쾌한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윤석훈과 효민이 율림 로펌의 병폐를 완전히 정리하고 자신들만의 이상적인 로펌을 세우거나 율림을 개혁하는 모습으로 끝날 것입니다. 두 번째 예상 결말. 이 결말은 통쾌한 복수보다는 주인공들의 내적 성장에 초점을 맞춥니다. 윤석훈은 복수심에 사로잡히지보다는 아내를 용서하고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는 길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는 모든 인간은 이기적이라는 자신의 신념을 내려놓고 효민을 통해 진정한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강효민 역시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나 독립적인 변호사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녀는 무조건적인 정의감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전략을 통해 의뢰인을 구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성찬과 고태섭 같은 빌런들은 법의 심판을 받겠지만 주인공들의 최종 목표는 복수가 아닌 성장과 치유가 될 것입니다.
윤석훈과 효민은 서로를 가장 잘 이해하는 동료이자 파트너로서 율림로펌을 떠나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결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예상 결말. 에스콰이어가 막장 드라마의 씁쓸한 면모를 강조한다면 비극적인 결말도 가능합니다. 윤석훈은 전처에 대한 복수심에 휩싸여 차가운 변호사로 남거나 혹은 복수를 위해 무리하다가 커다란 대가를 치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강효민은 자신의 정의를 지키려다 오히려 로펌과 갈등하고 결국 변호사 일을 포기하는 비극적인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진실을 밝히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세상은 정의롭지 못하다는 씁쓸한 교훈만 남긴 채 막을 내리는 것입니다.